여러분, 저 지금 친구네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 배달하기 싫어가지고 애기도 있고 그러니까 좀 맛있는 거 제가 가져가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laughs> 저희 동네에서 맛있는 샌드위치랑 스틱집이랑 둘러가지고 화장품이랑 챙겨서 지금 친구네 집에 가고 있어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화장품 때문에 너무 무거워가지고 조금 후회스럽긴 하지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휴가 내서 가는 거라 기분이 좋아요. <laughs>
지우가 먹을 수 있는 거 있어. 엄마가 이거 지우 간으로 해놓은 거야. 이모 유명한 유튜버야.
이모 유튜브 하는 사람이야. 아, 이거 봐버렸어.
음, 카메라야, 괜찮아.
이거 아뜨 아뜨.
응?
<laughs> 개뻥치기. 이거 뜨거. 아뜨.
응, 따뜻할 수도 있어서 그렇지.
여러분, 친구가 지갑을 안 가져와서 갑자기 <laughs> 제가 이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유모차를 난생 처음 밀어봅니다. 모든 말을 노래로 하고 있어요. <laughs> 짹짹이 짹짹이 짹짹짹 이거를 막 오백 번째 반복하고 있는데 엄마를 간접 체험하고 있습니다. 와, 보통 일 아니네요. 애기가 너무 순하고 귀여워가지고 우리 지유 짹짹이 짹짹이 짹짹 소리 나나 들. <laughs> 어디요? 왔으면 슈퍼말차 먹어줘야 됩니다. 기히히.
멘트해 빨리.
뭐라고 해? 일본인을 사로잡는 멘트?
어. 맛있는 빵.
오, 많이 먹어.
이 안에 바닐라빈이 가득 차 있어요. 버터바 같은 겉면에 안에 바닐라빈 크림이 들어있고 그 밖에 이제 크림 브륄레 그 겉면이 있어가지고 습니다.
어. 어. 많이 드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옷은 똑같지만 또 다른 날입니다. 어제 비가 좀 왔고 어, 토요일 아침인데요. 아침에 제가 러닝을 하는 거는 거의 일주일 만인 것 같은데 좀 같은 환경이긴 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러닝 <laughs> 얼굴 너무 부었네. 그래서 오늘 한번 지금 일어나자마자 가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어찌저찌 십 킬로미터를 뛰긴 했는데 그때는 사실 너무 너무 뭐랄까 제 능력치 밖으로 뛰었던 거라서 이렇게 뭔가 차근차근 해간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엄청 힘들기도 했고 해내긴 했지만 그 이후로 영상에 계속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오 킬로미터부터 시작해서 하루에 일 킬로미터씩 늘려서 평일에 그렇게 삼 일 정도 해서 오, 육, 칠, 칠 킬로미터까지는 무리 없이 진행을 했었고, 오늘은 한번 팔 킬로미터 말고 구 킬로미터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전이라서 시간도 좀 여유가 있고, 이제 밤에 하면은 너무 늦으면 사람이 없어서 좀 무섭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하라고 하나 봐요. 그래서 같이 하고 싶은데 마땅, 마땅히 막 내 시간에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래서 오늘은 주말이고 아침이고 시간도 좀 여유가 있으니까 한번 조금 더 욕심을 내서 해보려고 왔습니다. 비가 와서 공기가 엄청 시원한데 미세먼지 사실 되게 안 좋거든요. 엄마한테 엄마 나 그 일요일에 해서 마라톤 나갈 거야 했더니 엄마가 <laughs> 공기도 안 좋은데 <laughs> 부산이면 좀 낫겠다 하면서 엄마가 이렇게 응원을 해줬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지금 도착을 했고, 제가 원래 피부에 기미가 없거든요? 근데 어저께 거울을 봤는데 여기 이렇게 기미가 생긴 거야. 내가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와, 나이가 들긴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회사 창문에서 이렇게 있으면 대각선에 이쪽에 이렇게 햇빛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거기 블라인드를 제가 다 내려버렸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선크림을 항상 바르는데도 이런 데는 이제 좀 더 햇빛 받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 지금 완전 두툼하게 지금 선크림을 얹고, 어제도 회사 가서 보니까 여기 막 밀렸더라고. 막 떼나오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냥 괜찮아. 떼나와도 돼. 그냥 내 기미 미쳤어. 아, 그래서 지금 오늘도 그 쇼핑, 그 인터넷 쇼핑으로 이런 거, 이런 거 가리는 거 좀 제대로 좀 찾아봐야겠어. 옛날에 그런 거 하나 샀던 것 같은데, 러닝 여름에 할 때 쓰려고. 아무튼 한번 오늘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잠실 쪽으로 좀 많이 뛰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생리하고 있어서 그런지 얼굴 열이 너무 오르고, 일단 문제는 여러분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구 킬로미터는 잘 뛰었고, 잘 뛰었다기보다 어떻게 뛰어, <laughs> 어찌저찌 뛰었고, 아, 확실히 육, 칠, 팔, 갈 수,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일 킬로미터 늘 때마다 와, 너무 힘, 십 킬로미터 나 어떻게 뛰었냐 진짜. 그러니까 여, 오늘 여기서 일 킬로미터만 더 뛰면 되는 건데 몸무게가 한 이 킬로미터만 덜 나갔어도 훨씬 더 잘 뛰었을 것 같긴 해요.
장난 아니다. 안녕 여러분, 키장녀의 숙명입니다. 바지 산 것들 죄다 이제 줄여야 돼가지고 요거 이제 수선 맡기러 가고 있어요. 제가 항상 가는 이모님한테 가고 있습니다. 저를 너무나도 이뻐해주는 <laughs> 우리 수선집 이모님. 이모 안녕하세요. 이모.
어, 어서 와. 오래간만이네.
네, 이거는 한 단만 줄여주시면 되고, 네, 얘는 한 단하고 조금 더, 한 단 반 정도?
어, 한 단. 어, 한 단 반 정도. 어, 바지 온단 시원하겠다.
네, 한 요 정도?
응, 응. 오늘 어떻게 시간 있어?
오늘 회사 안 갔어요.
왜?
가기 싫어가지고.
그런 날도 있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따 저녁 때 와도 되겠네?
그래도 돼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일정은 제가 비염약을 처방받아서 먹는 게 있는데 그게 지금 다 먹었어요. 저는 그걸 맨날 맨날 먹지는 않고 증상이 있는 날만 챙겨 먹으면 바로 괜찮아지는 어, 아주 약한 정도의 비염 환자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간헐적으로 먹는데 그거를 다 먹어가지고 직장인 특 연차 때 병원, 은행, 뭐 기타 동사무소 등등 업무를 본다. 어, 병원 갔다가 제가 아직 웡카를 못 봤거든요. 근데 그거 영화관에서 보고 싶어가지고 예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병원 가서 처방 받고 웡카 보고 그리고 오후에는 아, 집에 옷 정리해야 되는데 과연 나래기가 할 수 있을지 아, 지금 계속 미루고 있거든요. 정말 옷 정리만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었는데 누가 해줄 수가 없는 게 제가 입는 옷을 또 제가 아니까 버릴 거 막 이런 거는 또 제가 체크해야 되다 보니까 뭐 아무튼 이어폰을 놓고 와서 집에 들러서 이어폰 가지고 영화관에 가겠습니다. 꼭 가는 날이 장날스. 오늘 수요일인데 두 시부터 여는 날이네요. 건강 수명 사 초 연장 해보겠습니다. <laughs> 코엑스 왔는데 한가하네요. 사람, 사람 이렇게 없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가고 싶던 식당이 있어서 거기서 밥 먹고 영화 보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밥 맛있게 먹고 커피 하나 사가지고 이제 영화 보러 가려고 합니다. 헬스장에서 머리만 감고 왔는데 제대로 안 감은 것 같아요. 머리 근지러워. 영화 보고 올게요.
사랑에 빠진 너에게
저 요거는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아니, 다음번에도 서울 오실 일 있을 때 그때로 맞춰드리겠다 그랬더니 그래서 막 기한 엄청 길게 해드렸어요. <laughs>
여러분, 저 집에 와가지고 샐러드 하나 시켜서 먹고 있어요. 여기 회사 근처인데 여기 후무스가 <laughs> 진짜 맛있고 야채가 신선해서 자주 시켜 먹습니다. 원래는 치킨 시켜 먹고 싶었는데 꾹 참았어요. 지금 무도 보면서 먹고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이따가 뭐 엄마 일찍 오면은 저녁 때 산책도 좀 나가려고요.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이 네 시 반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좀 애매한 시간에 뛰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맨날 아침에 뛰거나 아예 밤에 뛰거나 했는데 지금 집에 있다가 뭔가 오늘 저녁 때는 좀 빨리 씻고 정리하고 싶어서 애매한 시간에 한번 나와봤어요. 지금 어제까지는 날씨가 되게 그냥 봄 날씨 같았는데 오늘은 <laughs> 겁나 덥거든요. 지금 거의 여름이에요. 여름이에요, 진짜. 이거 여름 반팔 입고 있는 사람 지금 되게 많아요. 아, 날씨 너무 좋은데 선크림을 그 야구 선수들처럼 이렇게 다 <laughs> 바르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애매한 시간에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때 실코퍼레이션 건데 네, 너무 좋아요, 옷. 그래서 이거랑 같이 한번 오늘 처음 입고 나왔는데 뛰어보겠습니다. 와, 개덥다 진짜. 어떡하면 좋냐. 일단 뛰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지금 시간 몇 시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기록은 제가 한번 이번에 재보면서 뛰어볼게요. 저 어떻게 하다가 잠실까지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그냥 여기서 대중교통 타고 가려고요. 와, 햇빛 있을 때 뛰었더니 얼굴이 홍조가 장난 아니야. 아, 원래는 십 킬로미터 뛰려고 했는데 구, 팔 킬로미터 정도 뛰고 나니까 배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 햇빛 보고, 햇빛 마주보고 뛰는 거 싫어가지고 계속 <laughs> 직진만 했더니 여기 잠실까지 왔는데 치킨 먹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또 떨어졌어요. 지금 막 시원한 아아 같은 거 먹고 싶지. 주스, 치킨 안 먹고 싶어. 근데 집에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러닝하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아침에 갔어야 되는데 어제 과음 이슈로 인해 아침에 못 가고 지금 점심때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 어저께는 못 가고 오늘은 날씨도 따뜻하고 먼지도 많이 개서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크서클, 다크서클. <laughs> 술 먹었더니 바로 뾰루지. 이렇게 우리 몸이 정직합니다, 여러분. 얼굴에 날파리, 날파리 어택이 너무 심하게 <laughs> 여기, 여기 날파리가 두 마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붙어 있었어요. 그 뛰면서 뭔가 이렇게 딱 붙은 느낌은 있었는데 계속 붙어 있는 줄 몰랐어. 지금 오 킬로미터 정도, 오 킬로미터랜다. 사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아, 이게 진짜 제가 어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잤거든요. 그리고 술도 많이 먹었고 여섯 시, 아침 여섯 시에 이제 잠, 일곱 시? 이렇게 잠이 들어가지고 점심, 그러니까 열두 시쯤 깼단 말이에요. 열한 시쯤에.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수면 패턴이 아니어가지고 그것도 엉망이기도 한데 술도 먹었으니까 당연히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겠죠? 그러고 뛰었더니 지금 기록이 완전 너무너무 구립니다. 오늘은 많이는 못 뛸 것 같고 적당히만 뛰고 가야 되겠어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창피한데 아, 진짜 이제 일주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어, 어, 만약에 이제 평일에는 제가 스케줄이 뭔가 막 일정치가 않으니까 못 뛸 때도 있어가지고 오늘이 마지막 연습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헬스장 가가지고 런닝머신에서 해도 되긴 하는데 어, 해보신 분들 아실 수도 있는데 그 런닝머신에서 뛰는 건 진짜 완전 다르거든요. 런닝머신에서 뛰는 게 훨씬 힘들어요. 되도록이면 나와서 연습 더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부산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뛰는 데에 의의를 둬야겠다. <laughs> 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칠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 기록은 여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여기서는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집에 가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저 뛰고 왔는데 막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 양념장 빼달라고 했거든요. 들기름만 부어서 엄마 시금치랑 같이 먹으려고요. 너무 배고파요.
몽글은 들키는 순간 반은 진근한.
정부의 간단한 사전 설명이 끝나고 곧바로 서울 시내 한복판.
여러분, 저는 집에 와가지고 릴스 뭐 하나 찍을 거 있어서 하나 찍고 지금 택배가 왔는데 요거 어? 뭐 이런 것도 있구나. 우와. 이거 이런 거 봐요, 여러분. 이 나의 이 배, 배에다가 이제 붙이는 거거든요. 헉, 대박! 기록칩이라는 게 있어요. 기록칩. 대박이다. 이거를 챙겨가야 되는구나. 이 굿즈 같은 거를 보내주는데 사실 뭐 저는 부산으로 가는 것 자체가 이제 짐을 줄여서 가야 하잖아요. 아무래도 타지로 가는 거다 보니까. 이런 운동백 같은 거를 주는데 퀄리티는 뭐 나쁘지 않은데 가지고 갈 것 같진 않고. 에이? <laughs> 티셔츠가 색깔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오케이. 이게 벤츠에서 주최하는 거라 가지고 벤츠 로고가 있는데 대박. 이거 언더아머, 언더아머랑 벤츠 이렇게 같이 해서 이거 가지고 언더아머 매장 가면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티셔츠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laughs> 아, 이거 이 사이즈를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그거 걱정할 게 아니었네. 이거 두 개는 이제 꼭 챙겨가야 되니까 너무 충격적이야, 옷이. 아, 이 티셔츠 진짜 어떡하면 좋냐. 어? 아, 이거는 근데 제가 쓸 가방이 너무 예쁘긴 한데 내가 쓸 일이 있을까? 이거 뭔가 더 필요한 사람한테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저는 씻고 왔습니다. 그 카메라가 계속 깜빡거리는데 오래돼서 그런가 지금 뚜껑도 잘 안 닫히고 그래서 한번 에이에스를 받긴 해야 되거든요. 오래되긴 했는데 뭐 새로 살 건 아니어가지고 되는 대로 그냥 쓰고 있는데 불편하시면은 댓글에 알려주세요. 저는 그냥 괜찮은 것 같다 이런 느낌인데 또 보시는 분들은 다를 수 있으니까. 아, 지치긴 하네. 오늘은 여러분 제가 이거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데 요거 바나브 제품 써줄 거예요. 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기는 해요. 얘는 헤드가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니들샷, 요즘에 니들샷 엄청 핫하잖아요. 화장품도 그렇고 이렇게 얼굴에 구멍 뽕뽕뽕 뚫어주는 거 요것도 있고, 요거는 이제 부스터 모드 헤드인데 요거를 껴주면은 이제 스킨케어 흡수율을 도와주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구멍 뚫어주고 요걸로 이제 스킨케어 흡수를 시켜주면은 스킨케어 흡수율이 세 배 증가한다고 하거든요. 뭐 요거는 이제 라인 케어 모드, 요렇게 라인 케어 해줄 수 있는 그런 모드예요. 모드가 겁나 많아요. 모드가 겁나 많아서 헤드 세 개뿐만 아니라 이 모드에 따라서도 또 다른 기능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케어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뷰티 디바이스라고 할 수 있죠. 일부러 니들샷 하려고 피부 그냥 맨얼굴이거든요. 아, 이 단계 하니까 좀 느낌이 난다. 이 구멍 따끔따끔한 느낌이 나거든요. 우와, 따가워. <laughs> 참을 수 있는 정도 따가움이에요. 그리고 이제 부스터 모드 써줄 건데 이게 그 홀리추얼 제품이 이런 기기랑 쓰기 좋은 젤 타입이어가지고 소리 들리세요? 이게 피부에 안 닿으면은 딱 멈춰요. 이게 너무 편해. 이렇게 해서 흡수 쫙 시켜줄게요. 제가 이 기기가 하나 더 있는 거잖아요. 이번에 이제 하면서 하나를 더 보내주신 건데 하나는 <laughs> 엄마한테 가 있습니다. 엄마가 아주 좋아해요. 이렇게 이렇게 부스터 모드로 하면은 이렇게 쫀쫀하게 잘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 너무 지금 예민해가지고 이거 <laughs> 제가 좋아하는 허스타일러 마스크팩 이거 해줄게요. 이게 진정이 좀 잘 즉각적으로 되는 앤데 이게 좀 비싸요. 한 장에 막 사천 원인가 뭐 이런데 세일도 잘 안 하고 이래가지고. 어? 저는 겔 마스크도 좋아하고 이런 시트 마스크도 좋아해요. 얘는 진정 효과는 좋은데 너무 줄줄 흐르는 편이긴 해서 호불호가 좀 있을 수는 있어. 여기에 이 마스크팩 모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스크팩 위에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니까 이 헤드 이걸 빼가지고 여기다 패드를 놔가지고 이렇게 긁어주는 용도로도 쓰시더라고요.
우성과 아시죠? 특히 감자가 뭉치기 시작. 제가 최근에 산 이 제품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훨씬 더 네, 네 마리 똥을 치울 수 있다, 그겁니다. 요거 링크 남겨드릴게요. 이상입니다.
여러분 저 머리 다 말리고 왔어요. 좀 웃긴데 <laughs> 오늘 두피까지 쫙 관리를 해주겠습니다. 같은 바나브 제품인데요. 이렇게 두피에 뿌리는 앰플이랑 저 galvanic 제품이 두피용으로 나온 건 처음 보거든요. 이게 이제 두피 제품을 바를 때 흡수를 도와준다는 건데 아 진짜 이제 여러분 이런 데 관리까지 해야 합니다. 저는 이거 되게, 저는 되게 신박하다고 생각하긴 했어요. 오늘 저도 처음 써보거든요. 이거 먼저 두피 앰플 쫙 뿌려주고 보니까 그 일본 라쿠텐에서 엄청 인기가 많은 제품이래요. 그래서 여기에 막 다 그, 그 뭐냐 일본어로 막 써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누르면은 진동 소리가 이렇게 들려요.
그 두피 풀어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막 괄사 같은 걸로도 두피 풀어주라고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그냥 비, 그 두피 마사지 하는 그런 용도로 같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진동하는 메탈 빗 같은 느낌? 도대체 우리나라 화장품 시장에 <laughs> 그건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좋다. 저희 집 너무 시끄러워요. 앞에 그 공유 주방 있잖아요. 배달 전문으로 하는 음식점들 쫙 있는 공유 주방이 있어가지고 오토바이 소리가 하루 종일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 새벽까지 오토바이 소리가 계속 납니다. 이렇게 해주고 제가 잘 쓰는 요거 플라스킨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피부 좀 따가우니까 이 위에다가 아토덤, 아, 바이오더마 크림 살짝 얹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연고 같은 크림인데 흡수가 좀 오래 걸리긴 해요. 되게 선크림처럼 발리죠? 그래도 효과가 좋으니까 발림성은 좀 별로지만 잘 써주고 있습니다. 오! 확실히 기기로 먹여주면은 다르긴 해요. 너무 따가우니까 요거 살짝만, 어차피 자기 전에 또 좀 롤링 해주면 되니까 요렇게. 어우, 따가워. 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이 다음엔 아마 그 대회 가는 영상으로 올릴 것 같아요. 부산 영상으로. 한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렇게 에피소드처럼 올린 적은 없는데 여러분 영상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응원 많이 해주시고 다음 <laughs> 영상에서 또 아, 재밌게 담아보도록 할게요. 저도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